안녕하세요. 오늘은 바이낸스 거래소 사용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은 제가 엄청난 혜택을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놨습니다. 이 링크로 가입을 해주시면 수수료 20% 할인과 10% 페이백 혜택 제공받으실 수가 있고요. 영상 마지막 부분에는 누구나 활용할 수 있는 정말 쉬운 매매법 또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서 제가 쉽게 설명해드리는 선물 거래 방법을 익혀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은 PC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다른 영상 참고해주시고요. 그러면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고정 댓글 링크로 접속해서 회원가입 창 나오면 모바일 또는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면 되는데 저는 핸드폰 번호로 진행을 해볼게요. 번호부터 입력을 해주시고 체크박스 체크해주신 다음에 노란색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면 퍼즐을 맞춰야 하는데 문구에 해당하는 퍼즐을 모두 클릭하시고 노란색 verify 버튼 눌러주시고요. 가입하신 핸드폰 번호 혹은 이메일 주소 인증코드가 오게 되면 입력을 해주시고 넥스트 버튼 눌러서 이제 비밀번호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비밀번호는 최소 한 개의 대문자와 한 개의 숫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을 해주시고 입력해 주신 다음에 넥스트 버튼을 눌러서 넘어가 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습니다. 그러면 referral ID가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 있고 우측에 노란색 submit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흰색 글씨 linked로 바뀌게 되는데요. 수수료 10% 페이백 되었다는 안내 메시지와 함께 회원가입이 완료되셨습니다. 넥스트를 눌러주시고 매매를 하기 위한 인증을 해주셔야 하는데 해당 인증은 자금 세탁 방지법에 의해 꼭 해주셔야 입출금이 가능하니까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제 KYC 인증과 OTP 설정은 어플 다운로드 받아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아이폰은 앱스토어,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에서 바이낸스를 검색해서 다운로드해서 접속해주신 다음에 user type은 Experienced user 버튼 눌러서 하단에 있는 로그인 버튼까지 눌러주신 다음에 핸드폰이나 이메일을 입력해서 넥스트 버튼을 클릭하시고요. 비밀번호도 입력해서 넥스트 버튼 눌러주시면 해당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이 부분은 굳이 하지 않으셔도 되니까 스킵 버튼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KYC 인증을 해볼 텐데 신분증, 운전면허증, 여권 중 하나를 미리 준비해 주시고요. 국가 선택에 한국이 되어 있는지 확인해 주신 다음에 아래 Continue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름을 입력해 주셔야 합니다. 위에는 성, 밑에는 이름을 한글로 작성해 주신 다음에 Continue 버튼 눌러주시고요. 다시 한번 국적을 입력해 주셔야 하는데 추천 국가에 나오는 대한민국을 선택해 주시고 Continue 눌러주시고 태어난 생년월일은 연월일 순서대로 입력을 해주세요. 이제 residential address에 본인이 살고 있는 주소를 한글로 입력을 해서 자동 완성으로 나오는 주소를 클릭해 주시고요. 수동으로 직접 입력을 해주셔도 되고 우편번호는 포털 사이트에 주소 검색하셔서 나온 거 입력을 해주시고 시티는 서울시면 서울시를 한글로 입력해 주시면 되겠고요. 아래 Continue 버튼을 눌러서 신분증 사진을 촬영해야 하는데 저는 신분증인 ID카드 누르고 신원 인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ontinue 누르고 한 번 더 눌러주신 다음에 Take a picture with phone 선택한 후에 Continue 버튼 눌러서 신분증 앞면부터 선명하게 찍고 뒷면도 마찬가지로 촬영해 주신 다음에 Continue 버튼을 눌러서 셀카 인증을 해볼게요. 동그라미 칸 안에 얼굴이 나오도록 해주시고 하단에 나오는 얼굴 모양을 따라해 주시면 완료가 되었고요. 보안 인증 같은 경우에는 바이낸스 홈에서 좌측 상단 바이낸스 로고, 바이낸스 유저 클릭해 주신 다음에 시큐리티까지 눌러주셔야 하고요. Authenticator 앱 클릭한 다음에 아래 Enable 버튼 눌러서 핸드폰이나 이메일로 도착해 있는 인증 코드를 입력해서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구글 OTP 검색을 해서 다운로드 받아주시고요. 접속해 주시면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이 보이실 겁니다. 설정키 입력을 눌러주시고 계정 이름에는 바이낸스, 설정키는 바이낸스에 다시 접속하셔서 나와있는 이 코드를 복사해 주신 다음에 OTP로 돌아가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6자리 인증 코드가 생성이 됩니다. 이 인증 코드를 바이낸스로 들어와서 넥스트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입력해 주시고 submit 눌러주시면 모든 인증은 마무리가 되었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에서 거래를 하기 위해 바이낸스로 자금부터 송금해 주어야 하는데 바이낸스는 해외 거래소라서 외환 거래법상 원화 입금이나 카드 결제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전송 수수료가 저렴하고 속도가 빠른 트론이란 코인을 사용해 볼 텐데요. 우선 바이낸스 홈으로 들어오셔서 우측 상단에 deposit이라는 버튼을 눌러주세요. Deposit crypto 선택을 해주시고요. 새로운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상단 코인 검색창에 TRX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 네트워크는 TRC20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있는 address에 나오는 주소를 우측에 있는 네모 박스 겹쳐있는 부분을 눌러서 복사해 주시고 저는 업비트를 사용해 보도록 할 텐데요. 업비트로 돌아오셨다면 우측 상단 코인 검색창에 TRX나 트론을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를 진행해 주시고 좌측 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좌측에 저희가 매수를 한 트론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눌러서 출금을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 출금 수량 같은 경우에 원하시는 만큼 입력을 해서 출금 신청을 눌러주세요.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받는 사람 주소를 입력해 주셔야 하는데 한도 초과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시는 분들은 원화 입금 이후 24시간이 지나야 출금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여기에 바이낸스의 지갑 주소를 넣어서 출금 신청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누르신 다음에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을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저는 카카오톡으로 진행을 해볼게요. 그럼 카카오톡 지갑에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까지 확인을 해서 서명하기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완료하시고 업비트로 돌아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업비트로 돌아와서 출금 상태창을 보시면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면 약 2, 3분 뒤에 바이낸스로 확인해 주시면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바이낸스로 돌아와서 매매를 위해 트론을 기본 통화인 테더로 전환을 해주어야 하는데 좌측 상단에 트레이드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주시고요. 스팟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주시면 현물 거래를 진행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바이낸스는 현물 거래와 선물 거래 둘 다 진행하실 수가 있는데 현물 같은 경우에는 국내 코인 거래소와 같은 방식으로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자산으로만 거래하는 것을 의미를 하는데 우선 입금받은 트론은 우측 상단에 검색을 해서 TRX USDT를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 buy는 구매, 셀은 판매이고요. 좌측 상단에 limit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설정해 주셔야 하는데 limit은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코인을 판매하는 것이고 마켓은 지금 보이는 시장 가격에 바로 판매를 하는 것을 의미를 합니다. 저는 마켓을 눌러서 바로 판매를 진행해 보도록 할 텐데 밑에 있는 마름모 모양으로 비중을 설정해 주신 다음에 sell TRX 눌러주시게 되면 테더로 바뀌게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이제 저희가 가지고 있는 테더는 현물 계좌에 있기 때문에 선물 계좌로 옮겨주도록 할 텐데요. 그러기 위해서 선물 거래창으로 넘어가기 위해 좌측 상단에 퓨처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주시고요. USD 퓨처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 마켓 혹은 limit 아래쪽에 있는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면 새로운 팝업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from spot에서 to USD future로 설정을 해주시고 코인은 USDT, 수량 같은 경우에만 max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컨펌 버튼 눌러주시면 선물 계좌로 현물 계좌에 있는 돈을 옮겨주실 수가 있게 됩니다. 선물 계좌로 돈을 옮기신 다음에 본격적으로 선물 거래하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 선물 거래는 공매수와 공매도, 레버리지 등을 활용해서 극적인 수익을 내실 수 있는 방법을 의미를 합니다. 레버리지를 사용하게 되면 갖고 있는 돈보다 더 많은 자금을 활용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 이제 선물 거래를 위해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좌측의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 주시고 상단에 있는 코인 이름을 누르셔서 원하는 코인 선택해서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바로 밑에는 차트의 시간 프레임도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고요. 우측에 그래프 모양을 눌러주시게 되면 보조지표를 추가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여기서 저희는 검색을 해서 볼린저 밴드, MA, 볼륨, RSI 정도만 추가를 해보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추세선도 활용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이때는 차트 우측 상단에 TradingView를 선택해 주시면 좌측에 그림 도구들이 생기게 됩니다. 좌측에 두 번째 있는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추세선을 그리실 수가 있게 되는데 고점과 고점을 연결하거나 저점과 저점을 연결을 해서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휴지통 버튼 눌러서 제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포지션을 진입을 하기 위해서 마진 모드부터 설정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우측 상단에 크로스 혹은 isolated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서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해서 거래하는 방식을 의미를 하고요. isolated는 격리 마진으로서 저희가 투자한 매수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을 의미를 합니다. 어려우시다면 크로스는 위험한 거, isolated는 안전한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원하는 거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바로 우측에 레버리지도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10배에서 20배 사이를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limit과 마켓을 설정해 주실 수가 있는데 저는 시장가로 설정을 하고 포지션에 진입을 해볼게요. 하단에 있는 마름모로 비중을 설정해 주시고 상승할 것 같으면 롱, 하락할 것 같으면 숏 눌러서 포지션 진입을 해주시면 되는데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셨다면 하단에 포지션 상태창이 나오게 됩니다. 엔트리 프라이스 같은 경우에는 진입가, 마켓 프라이스는 시장가, liq price는 청산가를 의미를 하는데 이 청산가에 도달하게 되는 경우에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니까 손절가부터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우측에 있는 TPSL 밑에 연필 모양을 눌러주시게 되면 상단에는 익절 라인, 하단에는 손절 라인, 원하는 가격을 입력을 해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손절가 세팅과 익절가 세팅을 완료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이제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텐데 limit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박스에 원하는 가격을 적어서 지정가로 종료해 주실 수가 있고요. 마켓을 눌러주시게 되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서 마켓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거래를 진행하시게 되면 다른 코인도 똑같이 거래를 진행해 주시면 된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렸던 매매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좌측 상단에 카피 트레이딩으로 넘어가 보시면 수많은 트레이더들을 활용하실 수가 있게 되는데 이 트레이더들 중에서 아무나 클릭을 해서 프로필부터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필로 접속을 해주셨다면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 금액, 승률 등 여러가지 지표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하단에 포지션 히스토리로 넘어가 보시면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까지 살펴보실 수가 있으니까 살펴보시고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우측 상단에 모카피, 모의카피 기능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 있는데요. 이 버튼을 눌러서 넘어오시게 되면 저희의 돈이 아니라 가상의 자산 $10,000로 카피를 진행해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모의 카피를 진행해 보신 다음에 수익률을 확인을 해서 조금 더 좋은 수익률을 올리고 있는 트레이더를 카피하게 된다면 이보다 더 큰 수익을 벌어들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과정을 우선적으로 추천해 드리고 있었고요. 그러면 제가 왜 이런 매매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는지 제가 자료와 함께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100만원으로 1년 동안 하루에 2%의 수익률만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되더라도 1년 뒤에는 굉장히 큰 수익을 벌어들이실 수가 있게 되는데, 여러 트레이더를 찾다 보면 하루에 2%가 아니라 5%나 10% 되는 트레이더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 트레이더를 카피하게 되면 이보다 더 큰 수익을 벌어들일 수 있기 때문에 이 카피 트레이딩이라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렸고요. 하지만 이 카피 트레이딩 같은 경우에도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는데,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거래를 진행하는 트레이더들도 있어서 그만큼 수수료가 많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조금이라도 아끼고 페이백 혜택까지 제공받으시기 위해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